네.
그러면은 굿모닝FM 청취자 이걸로 해서 예, 1,000만 원을.
제가 지각하는 날 첫 번째 메시지 보내주신 분 성함으로 기부할게요. 예, 저희 원래 이 아침에 전현무 씨 할 때 보니까 가장 먼저 인증해 주신 청취자분들한테
이소영 기자님 지금 이 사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본인의 질문 하나로 지금 여기까지.
질문 조심하세요. 이런 자리에서. 예. 저도 저지만 기자분들도 예, 조심하셔야 돼요.
아니 한동안 지금 질문이 조금 인터뷰가 후반부로 가면서 기자님들의 타이핑 속도가 되게 느려지셨었어요.
커졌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아 이제 슬슬 끝날 때 됐나 이러고 있다가 지금 1,000만 원에 갑자기 손이 막 빨라지시면서 지금 빛의 속도로 지금 타이핑을 하고 계시는데,
그날 첫 번째 메시지 가장 먼저 보내주시는 분, 그리고 그분 선택에 맡길게요. 뭐 반은 본인이 갖고 반은 기부를 하든, 예, 그분의 박지가 넘치든.
아니 그거 아닌 것 같아요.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그래야 이걸 위해서라도 이게 청취율에 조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1,000만 원 걸고 가는 거니까, 깔고 가는 거니까.
그러면 모든 청취.